난 탁주.
난 쪼꼬.
쪼꼬야, 오늘은 로블록스에서 건축을 할 거야.
내가 더 잘 만들어야 되겠다.
내가 더 잘 만들 거거든.
아니, 내가 더 잘 만들 거거든.
만들어서 살아남아야 되는 거야.
어, 살아남아야 돼.
뭘로 만들까요?
내가 더.
나는 그러면 오늘은 요걸로 만들어 볼까? 흰색으로? 오케이, 오케이. 흰색으로 만들어, 만들어. 헛! 어, 오케이, 오케이. 흰색. 밝은 흰색으로 집을 만들어야지.
어, 나도, 나도. 아, 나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만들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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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쪼꼬는 뭐 만들지? 쪼꼬 아무것도 못 만들었다.
나는 노란색으로 만들어야 되겠다.
<laughs> 내가 더 멋진 집을 만들어야겠구만.
좋아.
쪼꼬야, 여기 업데이트 돼가지고 어마무시한 또 보스가 등장할 것 같아.
어마무시한 보스? 어떤 보스지?
쪼꼬를 잡아먹는 보스겠지?
아니야, 오빠 잡아먹을 거야.
<laughs> 아니, 난 안 잡아먹힐 건데?
아니거든, 오빠 맛있어서 잘 잡아먹히거든.
나 맛 없어! 무슨 소리야?
맛있어!
나 이만하게 큰 집 만들어야지, 큰 집.
나도 만들어.
오케이, 이만하게 만들어. 여기 한 절반 정도까지 차지하게 큰 집을 만들 거예요. 여기서도 이렇게 큰 집을 만들 거지.
난 바닥을 하나 깔고.
도도도도. 어, 어, 뭐야? 아!
Watch out! The tornado is coming!
토네이도! 쪼꼬한테 가라. 쪼꼬한테.
오지마! 오지마!
쪼꼬한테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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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안 돼, 안 돼, 오지마!
저쪽 친구한테 갔다, 갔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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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일단 여기 빨리 만들어야 돼.
나도 만들어.
집 안이 안전할 거야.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저리 가! 저리 가! 나한테 오지 마! 안 돼! 저리 가! 저리 가! 집 만들어야 된다고! 아직 집이 안 만들어져가지고 위험한데? 오케이, 저쪽으로 가라. 오케이! 이제 만들어.
좋아.
지금 만들어, 만들어, 만들어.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오늘은 흰색으로 도도도도도도도도 집을 만들 거예요. 도도도도도도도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쪼꼬는 노란색.
흰색으로 집을 만들고 도도도도도도도도. 오케이. 도도도도도. 공장을 만들까? 공장? 좋아! 나는 여기 장난감 공장을 만들겠어.
장난감 공장?
그러기 위해서는 좀 예쁜 색을 좀 섞어줘야 되는 건가? 무지개색! 무지개색으로 도도도도도도도도. 오케이. 무지개색으로 한 줄을 채워줍시다. 이렇게요. 덩덩덩덩덩덩덩. 나는 예쁜 장난감 공장을 만들게요.
좋아, 쪼꼬는 침대를 먼저 놔. 침대 놓고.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가 이렇게. 나는 그래서 좀 집이 커요. 공장이니까요. 이렇게, 이렇게. 또도도도도도도도도도. 오케이, 오케이. 여기도 또 또도도도도도도도. 쪼꼬야, 나봐. 엄청 엄청 예쁘지?
어? 엄청 예쁘잖아?
<laughs> 아하, 어, 여기, 여기 지나다닐 수 있으니까 이렇게 이어줘도 돼. 여기 문! 문을 달아줘야지. 문 있지 않나? 문 어딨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문을 여기다가 달아줄 거예요.
어, 어, 잘못 달았다. 잘못 달았다.
문, 이거 문 맞나? 문 맞나요? 맞죠? 여기다가 달아주면 지나가. 오케이, 지나갈 수 있는 문이 생겼지. 그리고 위에다가 또 만들어주는 거죠.
여기 쪼꼬 방. 쪼꼬 방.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흰색으로 공장이니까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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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감 공장을 만듭니다. 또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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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또도도도도도도도도 무지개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장난감 공장을 만들어요.
오케이, 오케이.
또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어, 됐다, 됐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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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와! 누구야? 악마가 나왔어. 악마가 저기 삼지창으로 공격한다.
오, 어떡하지?
쪼꼬 공격한다. 쪼꼬.
안 돼.
나는 공격 안 하고 쪼꼬 공격한다.
안 돼, 안 돼.
오오오 오, 어이구, 빨리 집을 만들어야 돼. 그래야 안전해. 나의, 나의 공장은 튼튼하다. 내 공장은 튼튼하다. 지붕도 어, 천장도 엄청 높진 않은.
나는, 나도 튼튼하다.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어, 저기서 공격하고 있는데, 오케이. 저기 친구 집에서, 저 친구 집에 걸렸나봐.
좋아.
엉덩이가 이쪽으로 못 오고 있어.
<laughs> 엉덩이가 걸렸대.
지금이다. 지금 빨리 만들어야 돼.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도도도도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도. 오케이. 저 정도 악마쯤은
좋아.
안전하게 지나갔고요. 나는 내 공장을 만듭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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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제 슬슬 지붕을 만들어 볼까나? 지붕을 만들려면 한 칸 더 올려. 오케이. 한 칸을 더 올려서 만들어. 도도도도도도. 한 칸 더 올려. 지붕은 다른 색으로 할 걸 그랬나?
좋아. 쪼꼬, 쪼꼬 괜찮다.
쪼꼬는 뭘 만들었지? 어, 뭐야 저거? <laughs> 뭐야?
쪼꼬 침대 있고.
쪼꼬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무슨 소리야 이거? 뭔가 불길한 소리가 잠깐 들렸지만 괜찮아요. 여기 이제 지붕을 메꿔줄 거야. 지붕을 메꿔줘요. 도도도도도도 도도도도.
됐다. 어.
안전하게 안전하게 지붕을 지붕 이렇게 메꿔주고 여기도 메꿔주고 어, 여기도 앞에도 헛.
어, 쪼꼬, 쪼꼬 침대를 잘못 놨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막아주고 막아주고. 헛, 헛, 헛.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여기 또 막아주고. 지붕은 이렇게 막아줄 거고, 안에 공장을 좀 꾸며줘요. 밖을 꾸며줄까? 안을 꾸며줄까?
밖을 꾸며줘.
좋아! 여기가 장난감 공장, 장난감 공장을 만들 거니까 장난감 공장 하면 떠오르는 친구가 있죠? 여기다 만들어. 오케이. 여기다가 장난감 공장 하면 떠오르는 친구를 만들어줘. 헛, 이렇게. 파란색 친구가 떠오르는구만.
어! 파란색 친구?
헛, 파란색 친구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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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파란색 친구는 네모네모로 만들어주면 이런 모습이 아닐까 싶은데, 파란색 친구는 빨간색도 들어가겠지?
어.
그리고 흰색도 들어갈 거야. <laughs> 무시무시한 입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은데?
엄청 무시무시한 입이었어.
입부터 만들어. 오케이. 이렇게 입을 만들고 파란색을 더 늘려줘야 되겠다. 파란색을 만들고. 친구 놀러왔어. 친구야! 우리 공장에 놀러와. 여기 무시무시한 공장을 만들고 있어. 원래 되게 예쁜 공장이 목표였는데 갑자기 무시무시해지는 것 같아.
<laughs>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어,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뭐야?
와, 나 공격한다! 친구야 도망쳐!
뭐야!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새인데 새?
<laughs>
거대새다 거대새. 저리 가! 저리 가! 어, 어, 갔나? 오, 살았다. 오! 오, 우리 공장 앞에서 사라졌어. 깜짝 놀랐네. 아직 다 안 만들었는데. 만들어, 만들어. 내가 만들어. 오케이, 만들어요.
쪼꼬는 집을 만들어.
여기도 위도 더 채워주고, 그 위도 더 채워주고, 그 위도 더 채워주고.
어, 됐다.
오케이. 어, 얼굴이 좀 작네. 늘려, 늘려. 옆으로 한 칸 더 늘려줘.
좋아.
똥똥.
쪼꼬집도 예뻐지는 것 같아.
오케이. 여기도 늘려. 여기 또 헛. 토토토토토토토. 오케이. 늘려주고. 눈은 어떻게 만들까? 눈. 눈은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만들면 되나? 헛, 헛. 눈을 좀 크게 해줄까?
엄청 크게.
일단 눈 요렇게 만들어주고, 아니야, 더 크게 해줘. 그래. 오케이. 눈 초롱초롱한 눈으로 만들어줘야 되겠다.
초롱초롱 초롱초롱하고 무시무시한 눈. <laughs> 아, 무서운 눈이 돼버렸네. 여기 머리를 더 높게. 파란 친구는 머리 위쪽이 더 크다고.
좋아.
그러니까 더 크게 해야 돼.
쪼꼬집 엄청 예뻐졌다.
쪼꼬집. 어, 뭐야? 나 따라한 것 같은데?
아닌데.
나 따라한 것 같은데?
아니거든.
오빠 껌딱지?
아니야. 이거 봐. 나는 노란색도 있고 하얀색도 있고 무지개색도 있고 그렇거든.
어, 날 따라한 것 같은데 포인트를 여기다가 도도도도도.
아니야.
오케이.
됐다.
여기다가 허기워기를 허기워기를 파란색 친구를 이만하게 만들어줘야 되겠다.
아, 됐다.
도도도도도도도도. 오케이. 이 친구가 우리 장난감 공장, 내 장난감 공장 마음에 드나봐. 놀러 와가지고 가질 않네.
<laughs> 그런가 보다.
Oh no, it's a flood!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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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Get to higher ground!
어, 깜짝이야. 뭐라고 소리. 어! 누구야! 홍수가 날 건가 봐.
안 돼! 홍수나무!
위로 올라가야 돼. 위로 올라가야 돼. 안 돼!
이거
<laughs> 안 돼!
안 돼!
옥상으로 올라갔어야 되는데.
어.
아, 아. 어, 뭐야, 물 아직도 있어? 어, 어, 어.
어, 됐다. 옥상 올라왔다.
나, 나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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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안 돼! 빨리 끝나! 안 돼! 더 올라와! 안 돼!
어, 어디까지 올라올 거야?
안 돼! <laughs> 오빠!
어디까지 올라와?
집이 잠겼어!
와, 네, 여기 얘 얼굴은 그대로다. 어, 근데 더 올라온다고요? 어디까지 올라올 건데? 됐다. 와!
됐다. 됐다. 됐다.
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도도도도도도도. 깜짝 놀랐네.
엄청 깜짝 놀랐네.
나 지금 이거 만들고 있는데 여기다가 그러니까 손을 앞으로 뻗어. <laughs> 손을 앞으로 뻗어.
어, 나, 어, 어? 어?
도도도도도.
어? 엄청 멋있다, 저거!
어때?
와!
더더더더더더더.
어, 그럼 나도 만들어.
어? 손을 좀 위로 뻗어볼까? 도도도도도.
오빠, 오빠, 오빠랑 똑같이?
어? 나 이거 잠깐만. 아니야. 밑으로 뻗어. 괜히 지웠다.
좋아.
앞으로 뻗어.
좋아. 쪼꼬도 만들어.
도도도도도도도도. 오케이!
좋아.
여기도 도도도도도도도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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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여기 손가락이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손가락. 어, 그래, 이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는 건가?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손가락을 만들어. 손가락을 이렇게 하면 손가락이지. <laughs> 아하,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여기를 없애야 되나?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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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 봅시다. 장난감 공장이니까 안 꾸미고 밖을 다시 꾸며줘요.
좋아, 좋아!
장난감 공장에는 뭐가 있어야 될까요?
쪼꼬도 됐어!
일단 장난감들이 들어있는 상자가 있어야겠죠? 이렇게 장난감들이 있을 만한 상자를 여기다 놔줘. 여기에는 장난감이 가득 있는 거예요.
좋아! 쪼꼬도
가득가득 있는 장난감. 가득가득. 그리고 장난감 공장 안에도 그런 게 있어야지, 맞아. 라인이 있어야 되죠. 장난감 공장이니까. 여기다 만들어줘요. 장난감을 만드는 라인을 만듭시다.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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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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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헛, 헛.
됐다, 됐다. 쪼꼬 이렇게 해서.
아이고, 잘못, 잘못 만들었다.
Oh my God, is that Angry Doge?
안돼! 잘못 만들었어.
Everybody run and hide!
뭐가 또 나올 것 같은데?
안 돼!
왜, 왜?
안 돼! 멍멍이가 왔다!
어디? 어, 뭐야, 뭐야, 뭐야. 어이구, 깜짝이야. 에헤, 우리 공장에 못 들어오지.
안 돼! 멍멍아! 안 돼! 멍멍이가!
우리 공장에 못 들어오지.
온다! 내 멍멍이 온다!
여기다가 장난감을 만드는 공장이니까
멍멍이 온다. 어, 어.
여기다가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리고 흰색, 노란색. 어, 노란색 좋다. 노란색으로 이렇게 여기서 장난감 만드는 공장이에요. 그리고 이쪽에도 장난감이 가고 있는 거지.
어.
알록달록 장난감들이 이렇게 만들어져서 가고 있는 거죠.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어, 여기 장난감들이 만들어지고 있어. 그리고 이쪽에는 장난감이 있어야지. 장난감이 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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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
좋아.
미니 허기워기가 있는 거지, 여기는. <laughs>
됐다, 됐다.
아주 미니 미니 허기워기가 있는. <laughs> 이거 여기를 어 여기 뚫어. 그래서 입을 만드는 거지. 어, 미니 허기워기. 너무 조그만가? 어몽어스 같이 생겼는데? 밖으로 나와, 나와, 나와. 예! 오호! 쪼꼬는 아, 아.
완성! 쪼꼬집! <laughs> 아닌데!
뭐야, 나 따라한 거 맞잖아! <laughs> 뭐야, 나 따라한 거 맞네!
아니거든?
야, 너 이거 나 따라했는데 되게 못 따라했네.
아니야!
<laughs> 근데 쪼꼬, 쪼꼬 같다. 너무 귀엽다. <laughs> 완전 귀여운데?
아니거든. 나가 혼, 어, 가게.
나 이쪽으로 와봐요. 이거 봐, 이게 원조야. 이게 바로 원조의 품격이지.
어.
<laughs> 어때?
어, 오빠 자, 잘 만들었네.
여기 앞에 있는 건 먹이 쪼꼬야.
아니, 이게 뭐야?
<laughs> 빨간 머리에 여기 파란색 청 이거 멜빵.
아니, 무슨 소리야? 이게 무슨 나야? 이등신이네, 이등신.
<laughs> 따라와봐, 여기 안으로. 여기 안에 장난감을 만드는 공장을 만들었어요.
어, 진짜 그렇네.
그지? 여기 장난감을 쭉쭉쭉 만들고 있는 거고, 이건 아주 단순하게 표현한 허기워기예요.
허기워기. <laughs> 근데 이거 어몽어시 같은데, 오빠.
<laughs> 어, 뭐야? 누구야?
오빠!
허기워기가 나타났다는데?
어?
어디 어디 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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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 어, 저기 뭐야? 저기 저기, 저 아닌데? 허기워기가, 와, 여기 있다!
어, 있다!
아! 뭐야 이거? 쪼꼬 쪼꼬가 만든 <laughs> 쪼꼬가 만든 게 나타났잖아!
<laughs>
쪼꼬가 괴물처럼 만, 진짜 괴물처럼 만들어가지고 괴물이 돼서 나타났네!
와, 똑같이 만들었다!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와, 이거, 이거.
오빠, 나 똑같이 만들었죠?
와, 이거 뭐야? 쟤, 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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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나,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내 핑크 허기워기인가봐, 저거.
오, 핑크 허기워기야.
저기 친구 공격하러 간다. 간다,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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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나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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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와, 저기 쪼꼬가 만든 허기워기가 나타났어요.
와, 똑같아!
와, 진짜, 진짜 무섭게 생겼다.
<laughs>
어, 이거, 이거.
우와!
와! <laughs> 쪼꼬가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화가 나가지고 나타났잖아.
<laughs> 아니야!
나, 내, 내 허기워기가 나왔어야 되는데.
<laughs>
<laughs> 쪼꼬야, 우리 여기서 허기워기도 만들고 한, 했는데 진짜 허기워기도 나타났어.
어? 내 허기워기가 나타났어!
<laughs> 어, 대단한데 저거.
<laughs>
오케이, 재밌었어요?
어, 재밌었어!
우리 다음에 와가지고 또 새로운 것도 만들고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재밌어가지고.
예, 신난다!
다음에 또 와봐요.
어?
탁주 쪼꼬와 함께하는 재미난 로블록스. 다음에 또 신나고 재밌게 놀아보도록 해요. 그럼 안녕.
안녕!